안녕하세요. 프로연우입니다. 오늘은 갑조리그 2라운드 신진서 구단과 왕춘후이 5단의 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. 신진서 구단은 그저께 갑조리그 개막전에서 리웨이칭 선수에게 승리했고요. 이 왕춘후이 선수는 구쭈아오 선수랑 뒀었는데 그때 구쭈아오 선수에게 지기는 했어요. 근데 바둑이 엄청 팽팽했었고 굉장히 근소한 차이로 패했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 오늘도 방심할 수는 없습니다. 자, 갑조리그 팀 순위를 보면요. 신진서 선수가 속해 있는 이 수보월 항저우가 공동 1위를 달리고 있는데 근데 공동 1위가 6팀이 지금 공동 1위죠. 신진서 선수가 속한 이 수볼 항저우 팀에는 신진서, 레인샤오, 리친청, 셰커 후짜오, 담보 야오 선수가 속해 있습니다. 네, 신진서 선수 오늘 역시나 장고판에 출전했고요. 이 갑조리그에서 장고판은 2시간 1분 초읽기 5회가 주어집니다. 여기 다른 한국 선수들도 거의 뭐 다 장고판으로 나갔다고 볼 수 있겠고요. 자, 오늘 바둑의 관전 포인트로는요. 이 왕춘후이 선수는 사실 2006년생으로 신진서 선수보다 6살이 어립니다. 그리고 중국의 탑급 신예라고 볼 수 있는데요. 과연 중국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이 탑급 신예의 실력은 어느 정도인가? 그리고 신진서 구단이 이 중국 최강 신예를 상대로 또 어떤 바둑을 보여줄 것인지 이런 점들을 포인트로 감상하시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대국 함께 보시기 전에 바둑계에 큰 후원을 해주고 계신 오인석 회장님께서 오켈리 커피를 내셨는데요. 잠시 소개해드리면요.
커피 좋아하세요? 와, 향 진짜 좋다.
저희 오켈리 커피는 미국에서 직접 기술을 배워와서 속이 쓰리지 않고 맛있습니다. 커피 맛 하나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.
이 논현역에 있는 오켈리 커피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커피 한 잔씩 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대국을 함께 보면요. 왕춘후이의 흑번, 신진서의 백번이고요. 흑이 여기를 받아줬을 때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다음 수 보시고 신진서 구단의 다음 수는 여기를 갖다 붙였습니다. 와, 이거는 무슨 수냐 갑자기. 아니, 저런 웃기는 수가 다 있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수 자체를요, 신진서 선수가 뭐 이런 포석이 나오면은 한번 써봐야지 이렇게 나름 준비한 것 같고, 또 사실 구짜오나 이런 동급으로 여겨지는 기사들에게는 쓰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 왕춘후이 신예 선수를 상대로 어떻게 보면 뭐 테스트? 아니면 뭐 이렇게 흔들어가는 이런 전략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자, 이 수를 딱 봤을 때 왕춘후이 선수가 거의 바로 그냥 늘어가는 간명한 수를 선택합니다. 그러니까 아직은 내가 신진서에게 놀아나지 않겠다, 뭐 이런 의지가 보이는데요. 이것도 이제 심플하게 괜찮은 수인데 흑으로서는 이렇게 막아가는 수도 가능합니다. 하지만 백이 여기를 끊어갔을 때 잘 둬야 되는데요. 그냥 잡는 거는 여기 한 방 당하고 여기까지 당해서 이거는 확실히 백이 포인트를 올렸어요. 바로 백승률 70%를 찍고요. 자, 그래서 흑은 어디를 찾았어야 되냐면 단수를 치고요. 나가는 수가 최선입니다. 그럼 백도 단수를 치고 나오고요. 이런 이제 우당탕탕 변화가 시작이 되는데 백이 귀를 도려내고 흑도 이 한 점을 잡으면서 바깥에 외세를 가져가는 이렇게 되는 그림이 흑백 간의 최선인 거죠. 자, 하지만 실전의 왕춘후이는 제일 간명한 수를 선택했고요. 자, 밀어가고 백이 한 칸을 띄었을 때 흑이 호구자리 늘었어요. 자, 여기서 안 두면은 나와서 끊는 약점이 보이잖아요. 근데 신진서 선수가 손을 빼고 이 자리를 벌려갔습니다. 자, 이 자리는요, 인공지능의 최고 추천수 블루스팟의 자리였고요. 그러면은 지금 여기 흑이 나오면 어떻게 되죠? 하실 수 있는데 흑이 여기를 나와서 뭔가를 하는 순간 손해를 보게 됩니다. 물론 흑이 얘를 잡을 수는 있는데요. 백이 선수를 잡았죠. 그리고 나서 또 큰 자리를 가게 되면 흑이 얘네를 잡은 게 사실 별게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백승률이 81%까지 치솟아요. 자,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도 지금 당장 여기를 뚫어가지고 뭘 해먹겠다는 거는 신진서한테 딱 걸리는 거고, 그래서 왕춘후이 선수도 이쪽을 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두 텀을 차지했는데요. 하지만 신진서 선수가 이렇게 발빠르게 가버리니까 확실히 여기를 붙여가지고 여기, 여기, 여기 가져가서는 백이 발빠르게 조금이나마 기분 좋은 그런 포석이고요. 현재 백승률이 한 70% 나옵니다. 자, 다가가니까 바로 붙여가는 타이밍도 또 좋았어요. 사실 마음 같아서는 이렇게 젖혀가지고 반발을 하고 싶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서요. 지금 감히 거기를 갖다 붙여? 여기가 지금 이렇게 철벽인데 이게 지금 말이 되냐? 신진서 너 완전 무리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사실 이렇게 두면 백이 이 세 점을 그냥 버립니다. 그리고 여기를 갖다 두라 그래요. 그러니까 이 뜻은 뭐냐면 확실하게 여기 정리됐죠. 그리고 흑이 얘를 잡더라도 이거는 흑이 투자한 돌 대비해서 중복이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효율이 떨어진다. 자, 그래서 이 수를 두는 순간 백승률이 74%를 찍습니다. 실전에 왕춘후이도 그냥 늘어갔고요. 자, 백이 늘어가고 협공을 하고요. 여기까지 선수죠. 또 이쪽을 협공을 갔습니다. 그랬더니 왕춘후이가 여기를 들어오면서 이 바둑의 본격적인 전투가 시작됐는데요. 사실 지금까지가 이 바둑의 1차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1차전 포석에서는 신진서 선수가 포인트를 올렸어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2차전이 시작됩니다. 여기서도 신진서 선수 아주 강하게 붙여 나오는 수를 선택했어요. 흑이 나오고 늘었을 때 이때가 중요합니다. 왕춘후이의 선택의 기로인데 이쪽에 백이 오기 전에 A로 지켜두는 거 혹은 에이, 여기는 모르겠고 B로 둬가지고 이거 한번 뭐 우당탕탕 하자, 이런 선택이 있는데 흑은 어디를 둬야 될까요? 자, 여기서는요, B로 우당탕탕 갔어야 됩니다. 지금 이 시점에 반발을 했어야 돼요. 물론 백이 이쪽으로 올 수 있는데 그때 나는 내 갈 길을 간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여기는 버리더라도 이쪽을 크게 공격하는 이런 작전이 흑의 입장에서는 좋았습니다. 근데 왕춘후이가 이게 좀 떨렸는지 그냥 받아줬거든요. 그랬더니 신진서가 원하는 대로 다 됐어요. 이렇게 하고 딱 붙이니까요. 물론 이거를 들여다볼 수는 있어요. 이어주는 건 말이 안 되죠. 이렇게 끊겨서. 하지만 백의 입장에서는 그냥 받아주고요. 이 세 점을 버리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저 세 점은 이제 이미 할 일을 다 했다. 그리고 나서 여기까지 지켜버리니까 확실히 이 바둑의 주도권을 백이 잡았습니다. 자, 그랬더니 이쪽을 나오면서 쉬어갑니다. 이게 이 바둑의 3차전이 되겠고요. 자, 여기를 붙이고요. 막아갔습니다. 이때 신진서 선수가 이 바둑에서 첫 번째 실수가 나오는데요. A와 B는요, 15%의 승률 차이가 나요. 자, 여기서는 B로 늘어가는 게 정수였습니다. 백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요거 당하는 게 싫었을 거예요. 하지만 중앙을 막아야 할 때 한 칸 뛰어서 사는 모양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이게 백의 입장에서는 정수였는데요. 하지만 신진서 선수가 A로 두니까 이 실착을 응징하는 수는 여기를 단수치는 수였어요. 근데 사실 이거를 생각하기는 쉽지 않거든요. 왜냐하면 흑의 입장에서 약간 중복 같거든요. 여기가 이제 이렇게나 두터운데 뭐 이렇게까지 여기까지 두텁게 할 필요가 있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, 이렇게 해두고 나서 가볍게 이제는 흑의 입장에서 실리를 파고 귀를 도려내 버리면 여기 두터움과 이쪽 실리 두 개를 동시에 가져갔기 때문에 이 그림이 흑의 입장에서는 최고로 좋았어요. 자, 근데 실전에 그냥 늘어갑니다. 그랬더니 백이 이렇게 해서 쉽게 살아서는요, 계속해서 백이 기분 좋은 상황이에요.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백이 이쪽을 갔거든요. 사실 딱 보면은 너무 좋은 자리 같은데 인공지능은 이수에 대한 평가가 별로 좋지 않아요. 이거보다는 귀 쪽을 지키는 게 이게 중요했다. 왜냐면 여기를 두면요, 그 다음에 A로 끼워서 이 한 점을 잡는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 노림수가 굉장히 강력했다는 거죠. 자, 하지만 실전에 여길 가니까 왕춘후이가 쓱 들어옵니다. 자, 백은 살아야 하는데요. 여기서도 그냥 이어서 사는 게 이게 더 좋았었는데 이렇게 살았어요. 자, 이렇게 되니까요, 이 바둑은 또 바로 반집승부가 됩니다. 사실 이런 바둑은 백이 계속해서 뭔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약간 삐끗하는 실수들이 나오면 바로 바둑은 미세해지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바둑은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왕춘후이가 입구자를 간 다음에 3-3으로 들어왔습니다. 지금 현재 상황은 바둑은 팽팽하긴 한데 흑이 만약에 잘 두어 간다면 조금이나마 우세한 상황이에요. 왕춘후이가 이쪽에서 약간의 포인트를 올리면서 그 자리를 두어 간다면 흑승률 66% 나오는데요. 자, 왕춘후이의 선택은 여기를 쫙 밀어가는 선택을 했는데 이수로는요, 이쪽을 먼저 어깨 짚어가는 게 좋았습니다. 자, 밀어갈 때 가만히 늘어서요.
백한테 큰 집을 최대한 주지 않고 이 부분은 포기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판을 잘게 잘게 쪼개 나갔으면 이 바둑은 만만치 않았어요. 자, 근데 흑이 여기를 두니까 백이 당연히 받아주지 않고요. 여기를 지켜갑니다. 지금부터 이 바둑의 승부처가 시작되는데요. 사실 지금 딱 보면은 이 바둑은 긴 장기전으로 갈 것 같죠. 하지만 몇 수 안에 이 바둑의 승부는 결정됩니다. 지금 폭풍 전야인 거예요. 자, 흑이 이쪽부터 어깨를 짚어가고요. 백이 받아줬습니다. 이때 여기를 치받아 가는데요. 자, 여기서 백은 선택의 기로죠. 그냥 받아줄 것이냐, 아니면 반발을 할 것이냐. 자, 신진서 선수의 선택은 어디였을까요? 세계 최고의 승부 호흡을 갖고 있는 신진서 구단의 선택은 바로 늘어가는 수였습니다. 사실 이 수는요, 흑한테 여기를 뚫려서 만약에 안 되면은 굉장히 치명타를 입을 수가 있거든요. 백의 입장에서는. 근데도 불구하고 이 수를 선택한 거고요. 만약에 받아주면은 흑이 젖혀가서요. 이거는 흑의 입장에서 너무 쉬운 길이 돼요. 자, 그래서 신진서 선수가 기회가 왔다고 본 것 같아요. 여기서 쫙 늘어갔습니다. 왕춘후이도 바로 뚫고 나오는데요. 근데 이 한 방을 맞아버리니까 나오려고 했습니다만 바로 젖혀서 때려버리고요. 지금 자세히 보시면 흑이 큰일 났어요. 늘면은 늘어서 이게 도망을 갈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으로 오더라도 여기가 선수예요. 흑이 이쪽으로 나오려고 하더라도요. 다 받아준 다음에 쫙 밀어서 끊어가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부분에서 신진서 구단이 아주 매섭게 몰아치고 있는데요. 당황한 왕춘후이가 여기를 뒀거든요. 단수까지 치면서 끝까지 몰아붙이고요. 흑이 나왔는데 찝어간 것까지 완벽했습니다. 이렇게 되니까 지금 <laughs> 왕춘후이가 너무 당황스럽게도 흑이 대책이 없어졌어요. 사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 뒀는지 이것도 혼란스러울 텐데, 자, 가장 중요한 장면은 여기 백이 늘었을 때요. 이렇게 나오는 수가 이 바둑의 또 패착이었습니다. 너무 당연한 수 같아 보이는데 이 수로는요, 여기를 먼저 물어봤어야 돼요. 젖혀서 만약에 받아주면은 나중에 A로 둬서 살아가는 맛이 있죠. 그래서 이 싸움 자체가 달라지고요. 그렇다고 백이 이렇게 잡으러 오면은 그때 나가면 여기에 공작을 해놨기 때문에 이 싸움 자체가 아예 달라집니다. 자, 이 수순을 정확하게 찾았어야 만만치 않은 싸움이었어요. 근데 왕춘후이 선수가 그냥 치받아 간 다음에 나가버리니까 이 한 방을 맞고요. 여기까지 신진서 선수가 몰아붙이니까 지금 흑이 숨도 못 쉬게 됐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요, 흑이 이쪽을 나왔습니다만 여기서 치받아가는 거는 이어서요. 이거는 또 흑이 탈출이 되죠. 자, 그래서 신진서 선수의 선택은 장문을, 공포의 장문을 씌워갔고요. 자, 흑이 치받아서 안에서 살자고 하고 있어요. 이 장면에서 젖혀가면은 이 자체는 흑이 죽었죠. 하지만 여기를 붙여서 진짜 끈질기게 넘어가는 수가 있습니다. 이 패가 나는데요. 사실 이 패는 백이 할 게 못 되는 게 여기에 패감이 많기 때문에. 하지만 백은 뭐 패를 할 필요는 없고요. 그냥 이런 식으로 넘겨주고요.
이을 때 그때 하나 지켜두기만 하더라도 백승률 99%가 나옵니다. 집으로 9집 차이로 벌어졌고요. 자, 하지만 실전에 신진서 선수가 선택한 수는 여기를 그냥 받아두고요. 자비롭게 이 흑을 살려줍니다. 살려주고 여기까지 이득을 본 다음에 그냥 이런 식으로 지켜두니까 물론 흑이 얘를 살기는 했습니다만 백의 귀의 실리가 늘어났고요. 그리고 여기를 지키면서 이쪽 실리 가져가고 두 텀 챙기고 선수 잡아서 여기까지 가져가니까 흑이 여기서 쫄딱 망했습니다. 백승률 98% 찍었고요. 8집 차이로 벌어지면서 사실상 이 바둑은 여기서 끝났다고 볼 수 있어요. 뭐 지금 왕춘후이 선수가 바둑을 뒤집을 데가 없습니다. 여기도 완생이 됐고요. 열심히 끝내기를 해가고는 있는데 끝내기로 뒤집힐 만한 차이가 아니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흑이 중앙을 왔습니다만 또 이런 식으로 삭감을 해가니까요. 더 이상 흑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. 백승률 99% 현재 상황 6집 차이가 나면서 뭐 두 선수가 계속해서 두어가긴 했습니다만 이 이후의 수수는 뭐 크게 의미가 없고요. 결국에는 신진서 선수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. 와, 이렇게 해서 신진서 구단 중국 최강 신예를 상대로 세계 랭킹 1위의 위엄을 보여준 한판이었고요. 이 좌변에서의 승부처에서는 말 그대로 상대를 압살하며 왕춘후이의 항복을 받아냈습니다. 네, 갑조리그에서 신진서 선수의 2연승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